어, 그 다음 서울지방법원, 아, 중앙지방법원 이천팔 년 사례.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그 분양 업무에 협조하기 위해서, 협조하기 위해서 열쇠를 이렇게 줬다. 이것만 가지고는 그 점유 상실했다거나 뭐 유치권 행사를 포기했다라고 보기 힘들다. 오히려, 어, 같이 공동점유, 건축주와 같이 공동점유했다라고 보는 것이 옳다. 이렇게 판단한 겁니다. 그 다음에 서울 북부지방법원, 그 이것도 이제 그 무슨 아파트 이제 장안, 장안에 무슨 아파트, 장안동에 아파트 어, 열세, 열네 세대를, 어, 신축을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뭐 당연히 유치권이 성립이 되죠. 그런데 그 상대방 건축주 쪽에서는, 어, 그 지금 아파트 네 세대를, 네 세대를, 어, 다른 사람한테 소유권 이전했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해줘서 넘겨줬기 때문에, 어, 뭐 점유를 네가 잃어버린 거 아니냐, 어? 라는 그런 뭐 주장을 했는데, 어, 그 마찬가지입니다. 결국 이게 그 공사업자가 돈 받기 위한 어떤 방편으로, 어, 분양 업무에 협조해 준 거, 협조해 준 부분을 가지고, 어, 그 점유를 상실했다고 보기는 어렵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계속 점유가 있어 왔다라는 그런 판단입니다. 그 다음에 그 칠십 페이지 그 상단 부분에 보시면, 어, 요 사건은 지금 유치하는 방법을 보통은 유치권이 있다라고 하면서 뭐, 어, 플래카드를 이제 건다거나 또는 뭐 이렇게, 어, 그런 바깥으로 많이 보일 수 있는 방법으로 하잖아요. 근데 이 사건에, 이 사건에 있어서 그, 저, 점유는 그런 방법이 아니라 그 회사 직원을 이제 그 상주시켜서 왔다 갔다 하게 하면서, 어, 그 점유를 해왔던 사안입니다. 그래서 바깥으로 보기에는 그런 뭐 플래카드나 이렇게 외관상으로는 비춰지는 부분이 없었어요, 별로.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 이거, 이런 부분을 들어서 상대방은 유치권의 점유가 없었지 않느냐. 통상적으로 공사업자들이 하는 방법은 플래카드 걸고 이렇게 하는데 그런 게 없었다는 것은 결국은 네가 점유가 없었다는 것을 반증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지금 주장을 한 데 대해서 법원이 어, 답변을 했죠. 근데 사실은 뭐, 어, 점유란 것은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꼭 어떤 특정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점유란 것은 아까 그 사실상의 지배, 지배 가능성 뭐 이런 걸 뭐 했는데, 지배라는 것은 내가 그 뭐 그 어떤 타인의 점유를 좀 배제하고, 어, 내가 공간을 어떤 지배하는 그런 관계에 있다면 되는 거지, 그게 꼭 이제 뭐 플래카드나 이런 것들이 걸려야만 점유하고 있다는 그거를 볼 수는 당연히 없거든요. 그런데 이게 실무상으로는 실제로는 그런 것들이 많이 걸리게 되잖아요. 유치권 행사한다 이러면서 막 붙여놓고 걸고 막 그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없, 없었다는 게 좀 이상하게 보인다라는 그런 주장에 대해서 이제 법원이 답변을 했는데, 오히려 보면 당연한 겁니다. 답변이. 어, 이렇게 해서 유치권은 그, 그, 어, 유치권은 꼭 통상적인 점유를 하면 어, 족하지 외관상 유치권에 의한 점유임을 따로 표시할 필요는 없다. 따라서 건축업자들의 통상적인 유치권 행사와 다르다는 것은 유치권의 성립에 아무런 장애가 되지 않는다. 오히려 어, 자신의 직원으로 하여금 직접 이 사건 건물에 들어가 거주하게 하는 적극적인 방법으로 자신의 점유를 존속시켰던 것이다. 뭐 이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뭐 당연한 판단입니다. 하지만 그 이제 우리가 뭐 그런 말을 많이 하잖아요. 뭐 구두상의 계약도 뭐 계약이냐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당연히 그거는 계약입니다. 구두 계약이라는 것은 의사표시 합치라고 하거든요. 내가 어 내가 돈 뭐 언제 빌리고 얼마 갚아줄게, 언제 갚아줄게. 이게 두 사람의 의사가 서로 일치한 거죠. 서로 합의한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그게 뭐 그 굳이 문서 형식이 아니더라도 말로서 하는 합의도 당연히 계약에 들어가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제 그 구두상의 그 합의에 그친다면 입증할 방법이 사실은 나중에 힘들어질 가능성이 많아요. 어. 뭘로 그걸 입증하겠습니까? 돈 얼마 빌리고 얼마 언제 갚기로 했다, 이자는 얼마나 하기로 했다, 이런 부분들을. 그러니까 그렇듯이 우리가 점유라는 것도 이제 어 그 남들이 알기, 나는 내가 점유를 하고 있지만 남들이 모르면은 그게 그 실제 그 재판에서 반영되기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남들이 어, 알 수 있도록, 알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이렇게 어, 해놓는 것이 유치권을 주장하는 입장에서는 어, 필요합니다. 어, 내가 점유를 하고 있는데 등신같이 아무런 바깥에 표시도 안 하고 있다가 괜히 그 불이익을 당할 필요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고 있다면, 점유를 하고 있다 그러면 나 점유한다 이런 식으로 오히려 더, 더 내세워야 돼요. 더 떠벌려야 되는 거죠. 그 유치권을 주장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래서 플래카드도 걸고, 그 다음에 적극적으로 그 경매, 어? 그, 저, 집행관이 올 때 적극적으로, 아, 이 유치권 행사한다. 이거 어, 절대로 못한다. 막 이런 식으로 막 한번 큰 소리도 치고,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단 말입니다. 근데 그걸 안 하게 되면은, 그걸 안 하게 되면 불이익을 입게 돼요. 근데 이 사안은 다, 다행히 다른 이제 피, 그 사람의 유치권 주장하는 사람의 직원을 통해서 점유하고 있었다는 부분이 뭔가 다른 증거에서 드러났기 때문에 이게 인정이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근데 뒤에 사례들이 이렇게 보시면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법원이 가장 많이 보는 것이 경매 개시, 결국은 이제 우리가 의미 있는 점유가 되기 위해서는 경매 개시 결정 어, 이전에 점유가 돼야 되는데, 그러면 경매 개시 결정이 되고 나서 집행관이 이제 조사를 하러 오잖아요. 어, 현황 조사를 하러 옵니다. 근데 그때 그때 유치권이 유치권에 의해서 유치권자에 의해서 점유되고 있다는 징표가 안 드러나면 안 드러나면 불이익을 입을 가능성이 아주 많아요. 그러니까 그 징표라고 하는 것은 유치권 들어가니까 이제 뭐 집행관이 한번 조사를 가고 또 어 감정인, 감정인이 한번 조사를 가는데 그 공식적으로 나타날 수 있는 서류는 그 두 가지 정도거든요. 현황조사서하고 뭐 감정평가서 이렇게 되는데 그 조사서에 뭐 유치권자에 의한 점유의 흔적이 안 나타나 있다. 웬만하면 다 적거든요, 그 사람들이 조사를 할 때. 그러면 안 나타나 있다라고 하면은 나중에 불이익을 입게 돼요. 그리고 또 그때 뭐 아무도 없이 어 플래카드도 없고 그다음에 유치권 주장한다라고도 누가 행세도 안 하고 이러면은 의심된단 말입니다. 물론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나중에 다른 증거에 의해서 어 확실한 어떤 그 입증이 된다면 모르겠습니다만, 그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이제 점유가 있었느냐, 언제부터 있었느냐 하는 판단은 굉장히 이게 그 법원의 어떤 종합적인 판단이 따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경매 물건을 접할 때 예를 들어서 그 어떤 그 뭐 점포나 뭐 주택이다 이러면은 그 유치권자라고 하는 사람이 유치권을 행사하면서 어 플래카드도 좀 걸고 거기에 또 상주도 하고 뭐 이럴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유치권이 있다면. 근데 그런 게 없다, 경매 과정에서 그런 게 조사가 하나도 안 됐다라고 하면은 아, 유치권은 없구나 라고 이렇게 받아들여도 어, 되죠. 그 reasonable 한 거예요. 근데 만약에 어떤 야산이다, 그냥 어? 야산이다. 야산이, 야산에 뭐 이렇게 묘를 만들기 위해 가지고 이렇게 집단 산소를 만들기 위해서 뭐 팠다, 공동묘지를 만들기 위해서. 근데 그게 그냥 그 저 공사업자가 돈을 못 받은 상태에서 어 유치권을 직원들 보내가지고 이렇게 야산에 어떻게 뭐 그 안에 살겠어요, 그죠? 살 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직원 한 번씩 보내가지고 관리하고 이 정도로서 이제 유치권 행사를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그 물건에 뭐 외관에서 그런 물건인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아무런 유치권 표시가 없다라고 해서 그게 유치권이 없다라고 단정할 수 있느냐? 또 그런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물건마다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생각을 조금 자유롭게 하셔야 돼요. 아, 이게 입장 바꿔놓고 생각해서 나중에 법원에 가면 어떻게 반영이 되겠구나, 평가가 되겠구나 하는 부분을 조금 그 생각을 열어놓고 그렇게 접근하셔야지. 그것도 뭐 그 우리가 그 이제 그 일반인 보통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은 딱 어떤 그 주입식, 주입식 신고가 있었으면은 있고, 유치권 신고가 있었으면은 유치권이 있는 걸로 봐야 되고, 없으면은 없는 걸로 봐야 되고, 이렇게 하면은 안 됩니다. 그렇게 하면은 틀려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물건에 따라서, 어? 상황에 따라서 다 이게 판단이 달라질 수 있다는 부분을 항상 어, 좀 이렇게 생각을 어, 많이 하셔야 될 어, 그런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광주고등법원 이천육 년 사례도 어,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서울 어, 서부지방법원 이천칠 년 사례는 요거는 이제 쭉 뭐 사안을 읽어보시면 될 것 같은데, 결국은 이 그, 그 삼백이 호, 뭐 점유, 지금 유치권이 문제가 되고 있는 게 삼백이 호 같은데, 칠십이 페이지 윗부분입니다. 삼백이 호인데 이 삼백이 호를 포함한 이 사건 건물 전체 분양을 위해서 아무런 조건 없이, 어, 김정모에게 이를 인도해 줌으로써 그 무렵부터 삼백이 호에 대한 점유를 어, 상실하였다고 보아야 할 것이다 라고 해서 점유가 없는 것으로 어, 그렇게 해서 유치권 주장을 배척을 했습니다. 칠십이 페이지. 어, 이걸 한번 잘, 어, 숙지하실 필요가 있는 사례입니다. 대법원 이천팔 년 사례. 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어, 유치권의 성립 요건이자 존속 요건인 유치권자의 점유는 직접 점유이든 간접 점유이든 관계가 없지만, 다만 유치권은 목적물을 유치함으로써, 어, 채무자의 변제를 간접적으로 강제하는 것을 본체적 효력으로 하는 권리인 점에 비추어서 그 직접 점유자가, 어, 채무자인 경우에는 유치권의 요건으로서의 점유에 해당되지 않는다, 이렇게 판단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이, 어, 지금 대법원 판시처럼 유치권이란 게, 어, 그 돈 받을, 돈, 돈, 돈 줄 사람으로 하여금, 돈 줄 사람으로 하여금, 어, 내가 점유를, 돈 받을 사람이 점유를 꽉, 점유를 움켜쥬으로써, 점유를 함으로써 돈 줄 사람으로 하여금 심리적인 압박을, 어, 하게 해서 돈, 돈을 받아내는 그런 권리인데, 그런 권리인데, 그래서 내가 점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직접 점유하든, 내 심부름꾼인 뭐 점유 보조자를 통해서 하든, 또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간접 점유를 하든, 어? 그게 이제 뭐 임대차 관계를 통해서 임차인으로 하게 하든, 이게 점유는 다 괜찮단 말이에요. 그런 점유는. 물론 이제 그게 도를 지나쳐 가지고 사용 수익에까지 이르고 뭐 이렇게 훼손하고 하는 그런 정도에까지 이르면 유치권의 상실 사유로서 해당될 수 있겠지만, 어쨌든 점유라는 측면에서 봐서는 어떤 점유도 가능하지만, 간접 점유도 가능하지만, 이걸 갖다가 그 채무자로 하여금 점유하게끔 하는 간접 점유. 그러니까 너가 점유하고 있어. 어? 건축주한테, 건축주한테 돈 받을, 돈 받을 건축주한테 어, 너가 점유하게, 너가 점유하고 있어 라고 이렇게 시켜서 그런 식의 점유는 유치권자로서의 점유로는 어색하다. 어? 그런 것으로는 점유로서는 인정할 수 없다 라고 하는 그런 취지입니다. 그래서 그런 논리들이 이제 어, 간혹 나오고, 또 그 이제 유치권이란 게 뭐 워낙 그 채무자하고 이 공사 대금 못 받았다고 하는 유치권자하고 뭐 짜가지고 하는 그 주장들이 워낙 많아요. 두 사람이 짜고 기본적으로 낙찰자한테 덤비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웬가 주장들이 막 다 나옵니다. 합의서도 막 잘 써주고. 어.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주장 과정에서 튀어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것도 좀 어, 숙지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칠십삼 페이지에 어, 민법 백구십사 조, 이게 좀 오탈자가 있네요. 어, 임차인의 상환 청구권 그랬는데 이게 아니라 제목이 간접점유입니다. 민법 백구십사 조 괄호하고 간접점유. 어, 지상권, 전세권, 질권, 사용대차, 임대차, 임치, 기타 관계로 타인으로 하여금 물건을 점유하게 한 자는 간접으로 점유권이 있다. 그 다음에 백구십오 조 점유보조자, 심부름권입니다. 일종의. 그 다음에 그 어, 서울고등법원 이천팔 년 사례, 이천팔 년 사례도 이제 그 마찬가지예요. 결국 이게 점유, 그 유치권자가 점유했다라고 하면서 건물주와 공동으로 그 중반 부분에 어, 이 건물을 구모와 공동 점유 또는 구모를 통해서 간접 점유함으로써 유치권을 취득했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어, 법원이 다 어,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줄침 부분에서 보시면 그 피고들이 이 사건 건물을 구모와 공동으로 점유했음을 전제로 한 유치권 주장은 이유 없다 이렇게 판단했고요. 그 다음에 그 구모를 통해서 간접 점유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대법원 판례를, 판례에 따라서 이 대법원 판례가 이천팔 년 사월에 났는데 요 고등법원은 이천팔 년 유월에 났네요. 그래서 요 판례, 대법원 판례 취지에 따라서 유치권은 목적물을 유치함으로써 채무자 변제를 간접적으로 강제하는 것을 본체적 효력으로 하는 권리인 점에 비추어서 직접 점유자가 채무자인 경우에는 유치권의 요건으로서의 점유에 해당되지 않는다. 그래서 결국 간접 점유 주장은 타당치 않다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대전고등 이천팔 년 어, 사례인데요. 어, 요거는 그 지금 사우나, 사우나 공사하고 어, 뭐 돈을 못 받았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인데, 그, 이, 이 사람의 주장이, 어, 이 사람의 주장이, 어, 그, 기존 이제 간접 점유, 자기가 직접 점유는 하지 못했고, 어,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간접 점유했다라는 이제 주장을 펼쳤는데, 그, 기존에 이제 찜질방 하는 뭐 사람이 있었는데, 이 찜질방 하는 사람이 김모, 김모란 사람이네요. 이 김모란 사람이 찜질방을 어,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을 통해서, 이 사람을 통해서, 어, 네가 내 점유를 좀 대신해줘. 나를 위해서 대신 점유 좀 해줘. 라고 해서 점유를 그, 하게 하고, 어, 대신에 너 찜질방 영업은 방해하지 않을게. 이렇게 해서 이제 타협이 돼가지고, 어, 했다는, 영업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공사한 시공회사는 직접 점유하진 않았지만 기존에 찜질방 하던 사람의, 사람을 통해서 간접 점유를 해왔다. 이런 식의 이제 주장을 한 거예요. 근데 법원은 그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게 논리 모순이라고 그래서 받아들이지 않았는데, 왜냐하니까 그 이 원래 간접 점유라는 게 이런 거거든요. 이 내가 만약에 건물 소유자로서 점유를 가지고 있다가 그 다음에 이 세 아파트를 뭐 세를 줬다, 임차인한테. 그러면은 그 아파트를 지금 점유하고 있는 사람은 어 직접 점유자는 세입자, 임차인, 그 다음에 간접 점유자로서 그 소유자, 이렇게 되고, 만약에 또 임차인이 다른 사람한테 전, 전대를 줬다라고 하면은 직접 점유하고 있는 직접 점유자는 그 전차인, 그 다음에 간접 점유자로서 전대인, 그죠? 이렇게 되는 관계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 간접 점유라는 것이 간접 점유자가 간접 점유자가 권리를 가진 상태에서 그게 다른 사람한테 이렇게 어, 너 점유, 내 대신 점유 좀 해줘, 나를 위해서 점유 좀 해줘, 이렇게 권한이 흘러가는 관계인데, 이 사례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그게 안 된다. 그러니까 이미 자기는 점유하고 있지도 않은데 이전에 점유하고 있던 그 찜질방 하던 사람, 이, 이 나를 위해서 점유를 해주기로 하고, 해주기로 하고 대신 점유해주기로 하고 하는 그런 관계이기 때문에 그런 기본적인 간접 점유의 모습하고는 다르다라는 그런 판단에 지금 그를 한 겁니다. 그래서 한번 제가 읽어볼게요. 간접 점유의 경우 직접 점유자의 점유권은 간접 점유자로부터 전래되는, 요게 전래되는 꼭 표시를 해놓으세요. 전래되는 것으로서 간접 점유자와 직접 점유자 사이에는 점유 매개 관계가 존재하여야 하고, 간접 점유자는 직접 점유자에 대해서 반환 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 피고 모 기업, 이게 이제 그 유치권 주장하는 시공회사인데, 이 모 기업의 주장 자체에 의하더라도 간접 점유자인 피고 모 기업과 직접 점유자인 그 찜질방하는 피고 김모 사이에 어떤 점유 매개 관계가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이 사건 어, 부동산을 임차해서 찜질방 운영하면서 유치권을 주장하던 어, 피고 김모 사이에 어, 그 이 사건 찜질방 영업을 방해하지 않는 대신 피고 김모가 어, 피고 모 기업을 위해서 이 부동산을 점유 관리해주기로 약정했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점유 매개 관계가 어, 존재한다고 볼 수 없다. 그래서 이건 간접 점유가 아니다. 이런 형태는 어, 그렇게 본 겁니다. 어, 그 다음에 그 뭐 대구고등법원 이천육 년 사례도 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결국 그 점유 자체가 이제 유치권에 의한 점유가 어, 어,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취지로 판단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어, 유치권 성립이 이제 제한되는 어, 점유로서 어, 불법 점유, 그 다음에 압류 이후의 점유 이렇게 제가 어, 나눠서 했는데, 민법 그 삼백이십 조에 보시면 어, 어, 이 항에 그 유치권자의 점유가 어, 불법 행위로 인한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는다. 결국 유치권이 성립하지 않는다. 이런 어, 규정이 있습니다. 그, 어, 결국은 이 유치권자의 점유가 불법 행위로 인해서 시작되면 안 된다 이런 뜻인데, 이런 그 불법 행위로 인한 점유로 점유를 취득한 사람에 대해서까지 유치권을 인정하게 되면은 이건 뭐 공평의 원칙에 좀 반하기 때문에 어, 그런 조항을 두고 있습니다.